격포해수욕장 우측에 소노벨 리조트가 있는데요. 뭐 오션 플레이라고 되어 있네요. 요 앞에 이렇게 작고 예쁜 해변이 있네요. 모래 해변이. 근데 지금 무슨 일인지 출입금지라서 못 내려가게 되어 있네요. 여름에만 열어놓는 건지. 요 바로 옆에는 격포, 왼쪽에는 격포 해수욕장은 지금 공사 중이고요. 이렇게 작은 해변이 소노벨 리조트 앞에 이렇게 딱 껴 있습니다. 내려가 보려고 했더니 저쪽에 출입금지라고 써 있고 못 내려가게 되어 있네요. 아쉽지만 위에서 잡아봅니다. 아, 여기도 해변이 하나 있었구나. 여기 계단이 있는데 왜 못 내려가게 막아놨을까? 예, 이렇게 상시 금지시켰나 보네. 뭐 사고가 났었나? <clears throat> 보안지역구 지구거나.